고요한 아침 햇살이 산등성이를 넘어 숲속 나뭇잎에 스며들 듯 삶은 언제나 그렇게 조용히 다가오고 또 조용히 사라진다. 어느 날 문득 우리는 깨닫는다. 지금 손에 쥐고 있는 이 따뜻한 커피 한 잔, 옆에 앉은 소중한 사람, 가슴을 울리는 노을, 이 모든 것은 결코 오래 머물지 않는다는 것을. 삶은 붙잡을 수 없는 흐름이다. 흘러가는 물처럼, 지는 꽃잎처럼 사람의 마음도, 관계도, 모든 존재는 끊임없이 변화한다. 이것이 바로 무상이다. 무상은 불확실함이 아니라 삶의 가장 확실한 진실이다. 그리고 우리는 이 진실 앞에서 두 가지 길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 하나는 두려움으로 움츠러드는 길, 다른 하나는 그 진실을 지혜로 삼는 길이다. 무상함은 우리를 불안하게 만든다. 지금 이 소중한 것이 사라질 것이라는 예감은 마치 가슴에 바람이 스며드는 듯 서늘한 공허함을 안긴다. 그러나 그 허전함은 사라지는 것 자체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그것이 영원하길 바라는 집착에서 비롯된 고통이다. 무상함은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그것은 우리에게 가르친다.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어느 계절에도 같은 나뭇잎은 존재하지 않는다. 오늘의 햇살은 내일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우리는 모두 알고 있다. 그러나 바쁨 속에, 집착 속에 그 소중함을 자주 잊고 만다. 삶이 무상하다는 것은 지금 이 순간이 영원하지 않다는 뜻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을 살아야 한다. 무상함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것은 우리가 지금을 더 사랑하게 만들고 가진 것에 더욱 감사하게 만들며 불필요한 것을 놓을 수 있게 한다. 고요한 산속 정자에 앉아 있노라면 흐르는 바람 소리와 새소리가 마음을 정화한다. 대나무가 흔들릴 때 바람을 거스르지 않는다. 그저 자연의 흐름에 몸을 맡긴다. 우리의 삶도 그러해야 한다. 삶은 생각대로 흘러가지 않는다. 사람은 떠나고 상황은 변하고 나의 의지로 되지 않는 일이 더 많다. 하지만 문제는 현실이 아니라 그 현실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는가에 달려있다.
변화를 밀어내려 하지 말고 그 안에 머물러 보자. 그 안에서 배움을 찾자. 슬픔 속에서도 아픔 속에서도 기쁨과 평화를 발견하려는 마음의 태도가 우리를 지혜로 이끈다. 변화는 삶의 본질이다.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이미 죽은 것이다. 살아있는 것은 끊임없이 변화한다. 꽃도 피고 지며 계절도 순환하고 강물도 흐른다. 그것이 바로 자연의 법칙이며 존재의 본질이다. 무상은 끝이 아니다. 그것은 다시 시작될 수 있는 가능성이다. 꽃이 진 자리에 열매가 맺히고 열매는 다시 씨앗을 남긴다. 사라지는 것은 새로운 탄생의 전조다. 우리 삶의 고통 중 많은 부분은 무상을 거부하려는 데서 비롯된다. 좋은 것을 오래 붙잡고 싶고 나쁜 것은 빨리 지나가길 바란다. 하지만 그런 마음일수록 삶은 더 고통스럽다. 삶은 우리의 뜻대로 머무르지 않는다. 삶은 그대로 두었을 때 가장 아름답다. 지금 이 순간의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라. 기쁨이라면 그 기쁨을 온전히 느끼고 슬픔이라면 그 슬픔을 온전히 느껴라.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인다는 것. 그것은 무기력함이 아니라 깨어있음이다. 세상의 흐름을 억지로 거스르지 않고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서 가장 진실하게 살아가는 것이다. 슬픔도 나의 일부이고 기쁨도 나의 일부이다. 고통도 지나간다. 기쁨도 지나간다. 그러니 그 모든 순간을 미워하지도 너무 집착하지도 말라. 삶은 언제나 찰나다. 찰나는 영원하지 않지만 그 순간에 깊이 머무를 때 우리는 영원의 맛을 느낄 수 있다. 어느 날 오래된 길을 걷다. 돌담에 핀 이름 모를 꽃 한 송이를 보았다. 이름을 몰라도 좋았다. 그 꽃은 아무런 꾸밈도 없이 그저 피어 있었고 바람에 흔들리고 있었다. 그 순간 마음 한켠이 저릿해졌다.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꽃 한 송이가 말로는 다 할 수 없는 지혜를 전해주는 것 같았다. 삶도 그렇다. 어떤 의미를 설명하려 하기보다 그저 지금 이 순간 있는 그대로 살아내는 것, 그것이야말로 가장 깊은 의미가 아닐까. 우리는 자주 이후를 생각한다.
지금보다 더 나은 내일, 더 높은 자리, 더 큰 무엇. 그러나 그런 갈망이 쌓일수록 지금 이 순간은 더 흐릿해진다. 무상의 지혜는 우리에게 묻는다. 왜 아직 오지 않은 내일을 위해 지금 이 소중한 순간을 놓치려 하느냐고. 가만히 눈을 감고 들숨과 날숨을 바라보라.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그 짧은 찰나에도 변화는 끊임없이 일어난다. 그 짧은 숨결에도 생명이 깃들어 있다. 지금 이 숨을 느끼는 순간 나는 과거에도 미래에도 있지 않다. 오직 지금에만 머물고 있다. 지금 이 순간에 머무는 연습은 무상을 받아들이는 연습이다. 지나가는 것을 억지로 붙잡지 않고 다가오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그저 지금 있는 것을 충분히 누리는 마음. 이 마음이야말로 우리를 자유롭게 만든다. 삶은 소유가 아니다. 삶은 경험이고 흐름이며 만남이다. 누구도 삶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잠시 이 삶을 살아가고 있을 뿐이다. 그러니 가진 것을 지키려 하기보다 그 순간을 깊이 느끼는 것이 중요하다. 한 끼 밥을 먹는 순간, 따뜻한 햇살 아래 걷는 시간, 누군가와 나눈 짧은 대화, 그 모든 찰나들이 모여 우리의 삶을 만든다. 무상의 진리를 받아들인 사람은 그 순간의 가치를 안다. 그는 많은 것을 가지려 하지 않는다. 대신 지금의 삶에 충실하다. 무엇이든 사라진다는 사실은 때로는 슬픔이지만 동시에 그것이 있던 순간이 얼마나 귀했는지를 깨닫게 해주는 선물이다. 무상은 우리의 눈을 뜨게 한다. 눈앞에 있는 소중함을 보게 하고 지금 이 순간에 진심으로 머무르게 만든다. 슬픔도 언젠가는 지나가고 기쁨도 언젠가는 바람처럼 사라진다. 그러니 모든 순간을 감사하라. 그것이 머물고 있을 때 감사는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다. 감사는 순간의 기쁨을 깨닫고 그것이 떠날 때도 아름답게 배웅할 수 있는 마음이다. 한 번뿐인 삶에서 우리는 얼마나 많은 것을 두려워하고 있는가. 잃는 것을 두려워하고 변화를 두려워하고 끝을 두려워한다. 하지만 끝이 있기 때문에 시작은 더욱 귀하고 잃을 수 있기 때문에 가진 것은 더욱 빛난다. 무상은 우리에게 말한다.
두려워하지 말고 살아라. 피어나고 지고 흘러가라. 삶의 흐름 속에서 나 자신을 놓지 마라. 너의 삶이 너의 것이라는 것은 언제나 너의 선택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뜻이다. 비록 외부의 조건은 변하더라도 내가 어떤 마음으로 그 순간을 살아가느냐는 언제나 나의 몫이다. 가진 것을 줄이는 삶, 소유보다 존재에 집중하는 삶, 그것이 곧 무상의 진리를 실천하는 삶이다. 사람들은 많이 가지면 풍요롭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덜어낼수록 더 가벼워진다. 물건만이 아니다. 생각도 감정도 관계도 덜어낼수록 본질이 드러난다. 마치 겨울산의 나뭇잎이 다 떨어지고 나면 비로소 나무의 본 모습이 드러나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욕망과 집착을 하나씩 떨궈야 비로소 나의 진짜 모습을 볼 수 있다. 소박한 삶은 적게 가지는 것이 아니라 충분하다고 느끼는 마음에서 시작된다. 많이 가져도 불만이 많다면 그것은 가난이고, 적게 가져도 감사할 수 있다면 그것은 풍요다. 감사의 마음은 무상의 진리를 이해한 사람에게서 나온다. 왜냐하면 그는 알고 있다. 지금 있는 모든 것이 언제든 사라질 수 있다는 것을. 그래서 그는 오늘을 더 사랑하고 사람을 더 깊이 바라보고 작은 것에 감동하며 평범한 날에 감사한다. 어떤 하루는 고요하고 어떤 하루는 바람이 거세다. 그러나 바람도 머물지 않고 고요함도 영원하지 않다. 그 사실을 받아들인 사람은 날씨에 흔들리지 않고 마음의 중심을 잃지 않는다. 마치 강물 위를 떠다니는 배처럼 흐름을 거스르지 않되 자신의 방향을 잃지 않는다. 무상을 이해한다는 것은 내 삶의 방향을 외부에 두지 않고 내 안에서 찾는다는 것이다. 산길을 걷다 보면 어느덧 저녁 햇살이 산등성이를 물들인다. 시간은 조용히 흘러가고 하루가 또 저문다. 그 하루 안에 우리는 얼마나 많은 감정을 겪었는가. 기쁨, 슬픔, 두려움, 감사, 그리고 그리움. 그 모든 감정은 구름처럼 떠올랐다가 하늘을 스쳐 지나간다. 구름이 지나간다고 하늘이 사라지지 않듯 감정이 지나간다고 나의 존재가 작아지는 것은 아니다. 무상은 우리에게 말해준다. 모든 것은 지나간다.
그러니 그 순간을 억지로 붙잡지 말고 조용히 보내주어라. 기쁨은 머무르지 않고 슬픔 또한 머무르지 않는다. 그것이 무상의 섭리요, 자연의 흐름이다. 저녁이 되면 해가 저무는 것을 억지로 막을 수 없다. 해는 지고 어둠은 찾아온다. 그러나 어둠이 오는 것이 끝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다. 밤하늘의 별, 풀벌레의 소리, 그리고 자신의 내면. 빛이 사라졌기에 우리는 더 깊이 들여다볼 수 있게 된다. 무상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인다. 사라짐은 끝이 아니라 다른 방식의 드러남이다. 사람과 사람의 인연도 한 계절처럼 다가오고 머물다가 떠난다. 그 이별을 아파하는 것은 자연스럽지만 그 만남을 소중히 여겼다면 이별 또한 조용히 감사하며 보낼 수 있어야 한다. 무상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우리가 익숙한 것에 집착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 집착이 클수록 변화는 더 아프게 느껴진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지금이라는 한순간에 머무는 법을 가르친다. 지나간 것에 머무르지 말고 아직 오지 않은 것에 마음을 주지 말고 오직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 지금 이 순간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선한 일은 무엇인가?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 잠시 하늘을 올려다보며 고요함을 느끼는 것. 내 숨결 하나하나에 마음을 기울이는 것. 그 소소한 것들이 삶을 바꾸고 마음을 맑게 한다. 스승께서는 말하셨다. 삶이란 그저 피고 지는 것의 연속일 뿐이다. 그러니 너무 애쓰지 말고 너 자신을 고요히 바라보아라. 우리는 늘 변화 속에서 나라는 존재를 붙잡으려 한다. 그러나 나란 존재조차도 끊임없이 바뀌는 흐름 안에 있다. 오늘의 내가 어제와 같지 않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무상을 받아들이는 시작이다. 그리고 그 인정 속에서 마음은 더 이상 자신을 억지로 규정하려 하지 않는다. 삶의 길 위에서 우리는 수많은 갈림길을 만난다. 그때마다 선택의 무게에 두려워하며 주저하게 된다. 그러나 무상의 가르침을 이해한 사람은 안다. 모든 선택은 결국 지나간다는 것.
어떤 길이든 결국엔 새로운 풍경을 만나게 된다는 것. 그러니 너무 두려워 말고 너의 마음이 향하는 쪽으로 조용히 한 발 내디뎌라. 그 한 발이 너를 변화시키고 그 변화가 너를 더 단단하게 만든다. 무상은 우리에게 삶의 본질을 묻는다. 무엇이 정말 중요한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가? 많은 것을 이루었어도 마음이 고요하지 않다면 그 삶은 평화롭지 않다. 오히려 적게 가져도 마음이 자유롭고 평온하다면 그 삶은 참으로 지혜롭다. 그러니 외적인 성취보다 내적인 평화를 더 중요하게 여겨라. 그것이야말로 변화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 무상을 넘어서는 지혜다. 어느 날 스승이 제자에게 말했다. 너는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느냐? 제자가 대답했다. 산과 하늘, 그리고 흐르는 강물을 보고 있습니다. 스승이 미소 지으며 말했다. 그것을 있는 그대로 보되 마음으로도 보아라. 눈으로만 보면 지나가지만 마음으로 보면 남는다. 우리의 삶도 그렇다. 무수히 많은 순간들이 스쳐 지나간다. 그러나 그것을 마음으로 깊이 느낀 사람은 그 순간들이 삶 속에 머무는 선물이 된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기억하자. 삶은 항상 변하고 그 변화는 늘 예상치 못한 순간에 다가온다. 그러나 그것이 곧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해주는 기회이기도 하다. 무상을 안다는 것은 변화에 휘둘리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라 그 변화 속에서도 평온을 유지할 수 있는 지혜를 갖는 것이다. 그리고 그 지혜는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내는 연습에서 비롯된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그 찰나에도 우리는 살아있고 그 생명은 기적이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평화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무상의 지혜가 삶을 바라보는 눈을 조금 더 부드럽게 해주었기를 바랍니다. 더 깊은 이야기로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